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무심입니다. 오늘은 일요일날 날씨가 따뜻해서 절마당이 이게 넓습니다. 한 오백 평 되는데 종일 요 장갑 쥐고 요, 요 호매해 가지고 화단 주위로 풀을 한 팔십 퍼센트 다 큰 거를 다 뽑았습니다. 제초제를 쳐도 되지만 아직까지 그 싹이 덜 올라온 게 있어 가지고 또 국화 같은 거 이런 것도 작약, 목단 같은 것도 제초제가 묻어버리면은 또 잘 올라오질 않거든. 그래서 일단 뭐 큰 풀은 호매가 힘들어도 좀 뽑고, 일단 저 작약이나 목단, 국화 이런 것들이 싹이 올라와 가지고 오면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때 이제 제초제 통에 제초제를 타가지고 싹 덮기 시작해 싹 뿌리, 제초제 쳐버리면 깨끗합니다. 그래 하려고 오늘 하루 종일 풀 쳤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음. 여기 지금 난초들에서 올라오고 이런데 풀, 큰 풀 다 뽑았습니다. 쫙 굉장히 넓습니다. 저 앞에도 있고 풀 뽑아놓은 거 보이죠? 이렇게. 예, 풀 뽑아놓은 거예요. 이게 다 풀 뽑아놓은 겁니다. 하루 종일 막 허리가 우리하도록 뽑았습니다. 또 풀 뽑는다고 쭉 오래 앉아가 뽑으면 안 되고 무릎 다 가고, 기마 자세로 살짝 해가지고 이제 허리 요추가 전만 자세를 유지하면서 싹 그래 뽑았습니다. 이 뽑을 때도 음, 막 우리가 막 허리 구부려 가면 허리 고장납니다. 무릎하고 이거 다 뽑은 거 보이죠? 예. <clears throat> 예, 오늘은 <clears throat> 제가 이 풀 호메로, 호미로 풀을 뽑으면서 성창경 티비라고 있습니다. 유튜버 바른말 하시는 유튜버가 채널이 굉장히 많, 많습니다. 보수, 보수 우파 유튜버들이 많지만은 저는 뭐 성창경 티비도 자주 봅니다. 다른 티, 유튜버도 많이 보지만은 성창경 TV 유튜버가 있죠. 그런 유튜버를 안 봐도 저는 다 보았, 보았습니다. 우리 그 국민의힘의 국회의원들의 그 작태 한 몇 명만 놔두고 강 건너 불건 불구경 하듯이 지금 저, 저 민주당의 <clears throat> 저 <clears throat> 좌, 좌파 그 반국가 세력들은 어제 저녁에 윤석열 대통령이 나오니까 매일 뭐 의총을 한다고 안 그럽니까? 저렇게 똘똘 뭉치는데 한 사람 지키자고 이 죄명이를 우리 그 이 죄명이를 지키자고 저렇게 국회의원들이 똘똘 뭉치는데 우리 국민의힘의 국회의원들은 윤석열 대통령이 전 국민을 위하고 나라를 지키자고 그런 계몽령을 내렸는데도 나경원이나 뭐 윤서, 윤상현이나 뭐 한 몇 명 빼놔놓고 아무도 그 안 나갔습니다. 그런 걸 볼 때 참 국민의힘 의원들 전부 다 그 쫓아내야 됩니다. 이번에 윤석열이 이제 대통령이 다 하고 나면 다 알고 있을, 윤 대통령도 다 알고 있겠죠. 음. 그리고 하나 참 괘씸한 게, 한참 그 윤 대통령 그 한남동 관저에 거기 체포하러 갔을 적에 경찰 병력을 삼천 명을 동원해 가지고 공수처에서 이렇게 막 총을 맞더라도 끌어내라 이랬는데, 그 경호처 직원밖에 더 있었습니까? 경호, 경호처장과 경호차장 김성훈 김, 저 경호차장과 그리고 아예 항복하고 자기 살길 찾으러 나간 그 경호처장 있죠. 이름 잊어버렸는데 그, 그놈, 그놈은 나가버리고 김성훈 차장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경호처는 또 그렇고 국민의힘 국회의원 그 엑스엑스 놈들도 그렇고, 에, <clears throat> 어떻게 또 대통령 그 관저는 그 압수수색 영장 아니면 그 대통령 관저 못 들어갑니다. 못 들어가는데 국방부에 김용현 장관이 이제 감옥에 들어가 있으니까 국방부 장관 그 김용현 장관 바로 밑에 그 계급이 높은 사람이 있죠. 거기 이야기했더만은 실무자에게 국방부에 우리는 그런데 <clears throat> 관여하지 않는다. 아, 윤 대통령을 체포하러 가든지 말든지 거기는 우리 군인들은 개입할 수가 없다. 이렇게 했답니다. 그때 저도 들었습니다. 그때 윤 대통령 체포할 그 당시에 체포하러 갔을 적에 대치하고 있을 적에 한 일주일 걸렸죠. 그 군인들이 그 가야 됩니다. 그것은 민주당 눈치 본다고 안 갔는데요. 군인, 군인들이 김용현 그 국방장관 그 대리인이 있을 거 아닙니까? 김용현 국방부 장관은 감옥에 갔기 때문에 그 작자도 어, 심판해야 됩니다. 심판. 음. 왜 심판해야 되느냐 하면은 그것은 민주당 눈치를 볼 것이 아니고 그 대통령 관저, 한남동 그 관저는 대통령이 있는 곳이, 곳이기도 하지만은 거기는 그 압수수색 영장 가지고 가도 거기는 잘 못 들어가는 곳입니다. 그러한 곳을 지키는 것은 군인입니다. 경호처하고. 거기 안 갔습니다. 그 권력의 눈치를 보고 군부에서 그 그놈들도 그 직무유기로 군인들 그 국방부 김용현 장관 바로 밑에 그 책임자 있지 않습니까? 음.
그렇습니다. 어쨌거나 이제 철저히 이제 수색해가지고 참 조사를 해서 이제 오동훈이부터 이제 오동훈이부터 이제 고발해 놨답니다. 그리고 박세현이 뭐 많습니다. 음. 그리고 뭐 우리 국민의힘의 이런 국회의원 족속들, 어 뭐 이런 것들, 한동훈이 배후도 지금 파헤쳐야 되고, 아주 그 천하의 몹쓸 배신자, 음. 은혜도 모르는 그런, 그런 놈들. 스님이 제가 이렇게 유튜브 요즘 정치에 관한 영상을 올리니까 간혹 간혹 한 어떤 사람이 막 스님이 정치에 관심이 많네요 샀는데, 그 사람은 참 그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건 아주 그 세 살 먹은 어린아이도 아는데 그, 그 좌파도 아닌 것 같은데 뺄갱이도 뺄갱이 물이 들은 사람 같지 않은데 그런 그 댓글을 달더라고요. 알다시피 지금 그 더불어민주당이 하는 작태들이 전부 다 그 북한의 김정은이가 하는 그런 그 작태를 안 부립니까? 폐악질을 안 부립니까? 카톡을 검열하고 유튜브들을 고발하고 바른말 한다고 저거 아니라고, 또 어, 그 누구입니까? 여자 그 국회의원 아주 보기 싫은 여자가 많이 있지만은 여자들 그 여자 있잖아요. 아, 추미애. 이 여자는 또 전 국민의 그 휴대폰 통화 검열을 또 하자 이래서 하고, 그 희한한 물건들이라. 그게 바로 북한의 김정은하고 똑같은 통제 감시 하는 것들입니다. 만일에 그러한 그 집단에 우리 권력이 넘어갔다면 어찌 됐겠습니까? 그러는데 그러면은 거기에는 우리 스님들이고 목사들이고 뭐 도를 닦고 뭐 오 하나님이고 이거 없습니다. 전부 다 종교활동은 일체 금지입니다. 북한에는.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은 그래도 불교가 조금 불교 문화가 남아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건 완전 공산국가는 아니거든. 중국은 한 칠십 퍼센트는 반독재입니다. 중국은 칠십 퍼센트. 북한은 완전히 독재고 일 인 독재 체제고. 그런데 그 저 영상에 그러한 영, 댓글을 달, 달더라 그 말입니다. 그 사람도 약간 저 이 정신이 문제가 있어. 저는 그런데 크게 뭐 스트레스 안 받지만은 이런 영상을 올리면은 참 오만 사람들이 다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뭐 아직 구독자는 많이 없지만은 차츰차츰 저는 이제 뭐 부처님 공부하는 수행자라고 해서 한 우물만 파는 것이 아니고 공부는 뭐 바른 길에 들었으니까 더욱더 정진하면서 우리나라가 있어야 또 우리가 또 수행을 할 수 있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래서 앞으로 참 이제 에, 뭐 뉴스는 정규방송은 아예 안 봅니다. 여러분들도, 시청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지금은 이제 말할 수 있습니다. 음, 제일 악질적인 정규방송이 뭐 됩니까? 엠비씨, 제이티비씨, 오마이뉴스, 김어준이. 김어준이 그놈도 참말로 그만 윤석열 대통령도 그거 딱 벼르고 있을 겁니다. 김어준이. 엠비씨, 제이티비씨, 오마이뉴스, 김어준이 뭐 그 방송하는 게 있죠. 김어준이. 한겨레 그는 옛날부터 골수 좌파고 그거는 한겨레 그 스님들도 그 좌파들이 많습니다. 유튜브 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그 뭐 휴심정 조현 TV 하는 사람 있죠. 그 한겨레 신문 기자 출신이거든. 그 스님들 찾아다니면서 그 유튜브 하는 사람이 있어요. 구독자가 뭐 일만 명인가 이만 명 될 겁니다. 휴심정 조현 티비인가 있어요. 그 방송하는 그 유튜브 채널 운영자가 그 한겨레 신문 기자더라고. 그 왜 이 사람이 자꾸 좌파들 그 스님들 뭐 공부에는 관심이 없고 뭐 오래된 그 공부는 일도 없는데 그런 노장들만 지리산 어디고 찾아다닐까 보니까 한겨레 신문 기자 출신이더라고. 완전 그, 그것도 좌빨이더라고. 그리고 또 뭡니까 그, 저, 서울에 그 뭐 큰질 주지했다가 지금 잘린 스님 있잖아요. 그 자기 유튜브도 하는데 명진, 아 명진 그것도 완전 좌파대. 명진 스님이라고 있잖아요. 되게 시끄러웠죠 그게. 명진 티비인가 뭐 있을 겁니다. 명진 많더라고요. 우리 종교개고 뭐시고 어디 빨간 물이 안 들은 데가 없어. 이제 뭐 하나하나 청소해 나가야죠. 이제 이제 윤 대통령도 이제 확실히 철저하게 배신자도 알았고 같은 뭐 보수 우파이면서도 가짜들 다 이제 거의 눈치챘을 겁니다. 확실히 이제 막 철저하게 이제 가려내 가지고 정치를 잘 할 겁니다.
우리가 참 이래 이제 한숨 돌리고 이제는 뭐 나라가 저 넘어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전복이 되지는 않을 것 같으니까 뺄개의 나라로 우리 국민들 시청자 여러분들은 이제 조금 마음을 놓고 열심히 이제 생업에 종사하시면서 우리 불법의 공부도 음, 틈틈이 하시고 그렇게 우리 하십시다. 음. 우리 부처님 불법 공부를 이렇게 하게 되면은 정말로 바른 정법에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은 정말로 참 마음이 그 편안합니다. 막 두말할 것도 없이 편안하고 마음이 쉬어지고 뭐 더 구하고 얻고자 뭐 자꾸 뭐 탐내고 욕심내고 이런 것이 없어요. 물론 좋은 것이 좋습니다. 옷도 좋은 게 좋고 차도 새 차, 큰 차가 좋고 음식도 참 맛있는 게 좋고 다 좋은데 그럼 형편 따라 삽니다. 형편 따라 살면서 거기에 이제 만족을 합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손 놓고 두 손 놓고 입 벌리고 있는 게 아니고 노력을 열심히 하되 억지로 막 그렇게 하려고 안 합니다. 억지로, 음, 억지로 막 하려고 안 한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지혜가 생겨나 가지고 무리하게 일을 하지 않고 뭐 황, <clears throat> 뱁새가 황새 따라가려면은 가랭이 찢어진다고 자기 분수를 잘 알아요. 능력과 분수. 그래서 분에 넘치는 일을 하지 않고 행동을 하지 않고 자기를 그 잘 알아요. 그러니까 뭐 사람이 그, 어, 정신적, 육체적으로, 육체적으로 무리하게 뭘 일을 추진하지 않게 되고 쉴 때 쉬고 또 할 때 하고 다 그 조절을 잘 합니다. 그것이 이제 우리 부처님 공부를 하면은 조금 마음이 밝아지면은 내 마음을 본성을 좀 깨달아 가면은 그러한 그 지혜가 저절로 이렇게 돈발이 됩니다. 그 제가 <clears throat> 요즘 계속 그렇게 <clears throat> 살아가는데 그래 하니까 무엇이 일이 잘 돼요. 힘들고 어려울 것 같고 잘 안 되지 싶은 일도 차근차근 생각해 가면서 이렇게 하게 되고 일이 잘 안 풀릴 때는 그것도 놓아 놔 버립니다. 그러다가 문득 기발한 생각이 떠올라요. 그래서 하게 되면 금방 일이 술술 풀려버리고 일이 잘 돼버려요.
예, 그래서 무엇이 일이 잘 안 풀, 꼬이고 안 풀릴 때는 일단 한번 쉬세요. 음. 쉬면은 문득 기발한 그 생각이 떠올라요. 그때 일을 하면 됩니다. 그것이 이제 우리가 지혜라 하는데, 이 지혜는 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뭐 보고 듣, 듣고 배우는 지식이 아니고, 지혜는 뭐 우리가 배우는 것이 아니고 사람마다 누구나 가지고 있는 그 본 성품이 있어요. 그 성품에서 누구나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왜 지혜가 계속 밝아 있지 않을까 하는 것은, 그 이유는 내가 그 마음이 앞서가, 앞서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마음이 앞서간다는 것은 한마디로 욕심이죠. 빨리 서둘러서 일을 해치우려는 그 욕심, 그걸 갖다가 이제 우리가 탐, 삼독심이라 하는데, 탐진치, 탐내는 마음, 노여워하는 마음, 치, 어리석은 마음, 요거 세 개를 삼독심이라 하는데, 이것이 많고 강한 사람일수록 지혜가 없어요. 아무리 강력하게 추진해도 실패하게 되고 손해보게 되고 자기 몸과 마음이 또 상하기도 하고 빨리 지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요 저녁 무렵에는 예, 모든 일이 잘 풀리지 않고 꼬이고 하는 일마다 실패가 많고 하는 것은 원인은 무엇이냐? 탐진치 삼독심이 너무 앞서고 강하기 때문에 그렇다. 탐진치 삼독심을 에, 없애고 탐진치 삼독심을 조금 엷게 엷게 해가지고 지혜가 빨리 돈발하게 하려면은 내 마음의 본바탕 성품을 깨닫는 이, 이 본성을 깨닫는 이 공부를 해야 된다. 아, 나의 본바탕 성품, 내 본바탕 성품은 뭐냐 하면은 나의 본성입니다. 그 본성이 이제 바로 불성이고 자성이고 참나고 진하고 주인공이고 음, 부처님이고 뭐 하나님이고 신이고 막 그, 그겁니다. 아. 똑같은 뜻인데 그 말이 그 언어가 다 틀립니다. 뭐 수십 가지 됩니다.
우리가 참 부처가 불보살이 여러 천불, 삼천불이 되어도 그 본바탕에 그 부처는 한 부처입니다. 일불. 음. 일불이 어떻게 나타나느냐에 따라서 그 부처의 이름이 달라집니다. 음. 우리 근본 부처의 본바탕은 청정법신 비로자나불입니다. 거기에서 이제 뭐, 뭐 약사여래불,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뭐 보현보살, 어, 대세지보살, 뭐 문수보살, 그 미륵보살, 이 그, 그, 그 상황에 따라 맞게 예, 나타날 때, 사람의 행, 행과 말이 나타나, 나타날 때, 그때에 따라서 이제 부처가 이름이 달라집니다. 이런 걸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저 대구 그 팔공산에 가면 갓바위 부처님이 있죠. 선본사 위에. 그 이제 가면 항상 그 정근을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이래 하는데, 약사여래불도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에, 사람의 그 몸과 마음의 그 병을 치유해주는 사람이 나타나면은 그 사람이 이제 약사여래불입니다. 음, 약사여래불이 진짜 있는 것이 아니고 사람이, <clears throat> 사람이 부처입니다. 음, 사람이 부처고, 어, 돌아다니는 개나 고양이나 날아다니는 새도 부처는 부처인데, 에, 그런 그 동물, 동물들은 부처가 자기가, 자기가 부처인 줄을 몰라요. 못 깨, 절대 못 깨닫습니다. 왜 못 깨닫느냐 하면은 그 짐승들, 동물들은 그 제한된 그 업으로, 업식으로 딱 가려져가 있기 때문에 오로지 그 육체적 그 본능으로 살아가는 것이 짐승들입니다. 오로지 태어나면은 좀 자라면은 음양 교합을 해서 새끼 낳고, 뭐 배고프면은 먹을 거 찾고, 어, 그것밖에 모르는 것이 짐승들입니다. 그래서 절대 그 짐승들도 생각할 줄 알고 배고프면은 배고프다는 생각을 할 줄 아는데, 생각할 줄 아는 그 성질이 부처의 성질, 불성이고 자성이고 본성인데 그걸 깨닫지는 못합니다. 음, 도를 닦지 못해요. 오직 사람이, 사람이 되어야만이 사람이 이런 공부를 할 수가 있어요. 사유를 할 수가 있거든. 그것이 무엇인고, 이렇게. 그것이 뭐고, 시심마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그 먹고 하는 것은 절대 그 풀리는 수수께끼가 아닙니다. 그 화두는 이 그것이 먹고, 왜? 이 먹고 가는 그놈 그 자체이기 때문에, 그 성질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직 알 수 없는 알 수 없을 뿐입니다. 그래서 그 화두를 항상 챙기고 있는 겁니다. 그렇지만 역력하게 눈앞에 환히 밝아 있어요. 내 눈앞에 환히 보이고 들리고 느끼고 그 성질입니다. 그 성질은 형상이 모양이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할 것 다 하고 볼 것 다 보고 들을 것 다 듣고 느낄 것 다 느끼고 해요. 그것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불성입니다. 불성이고 자성이고 본성이고 본바탕 성품이라 하기도 하고 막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요걸 다 깨달아 가지고 이제 절에 다니시고 하면은 이제 <clears throat> 요런 스님 법문도 듣고 뭐 불공도 하고 뭐 하면은 이제, 이제 더욱 더 이제 깊어지고, 예, 자꾸 이제 이 공부가 더욱 더 깊어지지 이제. 음. 그러면은 세월이 갈수록 절대 마음이 동요 흔들림이 없어요. 절대 가볍게 흔들림이 없고 묵직하게 됩니다. 음. 말도 뭐 쓸데없는 소리, 긴 소리, 짧은 소리, 뭐 농담 따먹기 이런 거 안 합니다. 음. 그러면은 사람들을 딱 보면은 그 사람들 뭐 마음을 금방 읽어버려요. 읽어, 읽어내 버린다 그 말입니다. 그렇게 보여버린다 그 말입니다. 오늘 요 정도 해갖고 법문 마치겠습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마치겠습니다.